안녕하십니까. 골든부동산 소장 골든아저씨입니다. 오늘 화명동에 있는 주상복합 빌딩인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건축된 레지던스 라움 십팔 평형 투룸 물건 매매에 대하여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레지던스 라움은 화명동 중심상가에 위치한 빌딩으로서 생활의 접근성과 편리성이 최고의 자리에 있는 주상복합 빌딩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매매 물건으로 방송해드리는 레지던스 라움은 화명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 빌딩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과 롯데마트, 병원 등 많은 상가와 생활의 편의시설이 주위에 다 갖추진 원룸과 투룸이 있는 상가 빌딩입니다. 라움 옆에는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가 위치한 주거단지입니다. 주거와 상업이 혼재해 있는 이러한 투룸은 투자가치나 실입주자의 생활에 많은 편리성과 가치를 나타낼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건물 안으로 들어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오른쪽 길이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차도이고 정면길이 주택 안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그럼 출입구를 통하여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로비가 상당히 넓고 쾌적하게 보입니다. 주거용으로 입주민을 위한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편리성을 한층 더하는 라움의 운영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로비 바로 옆에 스타벅스 커피숍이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입주민의 편리는 한층 더한 것 같습니다. 실물 영상을 보시기 전에 도면을 한번 체크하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투룸은 테라스는 없지만 베란다가 두 개나 있는 주택으로서 사용상 상당한 편리성과 유용성이 뛰어난 매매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이 실제 매매 물건의 영상입니다. 정남향형인 십팔 평형 투룸이 되겠습니다. 원룸, 투룸으로 건축된 오피스형 건물에 베란다가 준비되어 있는 건물은 상당히 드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화명동에 있는 유일하게 라움만이 전부 베란다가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베란다에 보일러실, 세탁실, 에어컨 외부기가 들어있는 창고 공간은 별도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베란다 쪽에서 바라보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대형 냉장고와 가스 쿡탑, 싱크대가 깔끔하게 마련된 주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당장 입주하시는 분들은 개인 생활용품만 준비하여 입주하시면 생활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이 룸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이 집은 거실과 룸, 욕실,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고 단촐한 구성원이 생활하는데 나무랄 데 없이 잘 꾸며진 화명동 최고의 투룸입니다. 핵가족 시대에 누구나 생활하고 싶어하는 구조로 젊은이들과 독신들에게 상당히 인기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투자처로도 양호한 미래가치가 있는 부동산입니다. 베란다에서 바라보면 화명동과 금곡대로가 한눈에 들어오는 위치에 있는 이 매매 물건은 누구나 선호하는 투룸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소개해드리는 투룸을 보시면서 방송해드렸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뜨거워지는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투자의 어려움으로 부산, 울산, 대구 등 지방의 풍선 효과로 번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투자 열풍이 더 이상 시장의 교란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정상적인 시장에서 거래되는 부동산이 매도 매수 할 것 없이 손해보지 않는 건전한 시장으로 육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레지던스 라움 십팔 평형 투룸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평당 천만 원도 채 미치지 못하는 그런 금액입니다. 현재 이곳 투룸의 월세는 보증금 일천만 원에 보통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나가고 있는데 원룸 십삼 평형 보증금은 오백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이면 십이 평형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오만 원에 보통 임대되는 귀한 물건입니다. 실입주를 원하시든지 투자용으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은 골든부동산으로 연락주시고 라움에 원룸 월세를 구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